타이타닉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화 이야기로 유명한 스트라우스 노부부는 유명한 자선가이자 뉴욕 맨하튼의 백화점을 소유한 갑부였습니다. 평상시도 금슬이 좋아 어디든 함께했으며 늘 주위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그 당시 선장은 아이와 여성부터 구명보트에 태울 것을 선원들에게 명령했지만 많은 여성들이 남편과 배에 남기를 원했고 그중 로잘리도 남편이 억지로 배에 태우려 했지만 자신의 자리를 그녀 하인에게 양보하며 제발 구명보트에 타기를 간절히 원하는 남편의 손을 잡고 전 이제껏 당신이 가는 곳에 늘 함께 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전 당신과 함께 할 것입니다. 라며 남편 곁에서 죽음을 겸허히 받아들였습니다. 남편과 신혼여행 중이었던 리더파스 또한 강하게 구명보트에 탈 것을 거부하며 남편을 꼭 껴안고 있을 때 남편은 아내를 기절시켜 억지로 구명보트에 태우고 구명보트에서 깨어난 아내는 평생 남편을 그리워하며 혼자 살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마지막을 같이 한 부인과 억지로 남편과 헤어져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그리움으로 살았던 여인. 난파되는 배 위에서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